이제 은퇴를 앞둔 직장인들이 좀 많이 고민하는 게 이제 창업, 뭐 음식점이나 뭐 요식업, 뭐 자영업들 많이 생각하는데 이렇게 좀 막연한 기대감을 갖고 창업을 생각하는 직장인들에게 좀 준비해야 될 거나 혹은 고민해야 할 점들이 있을까요?
예, 예. 아, 예. 예. 지금 상황이 그래서 저 참 이 창업이나 자영업 이런 거는 말씀드리기도 이제 그렇고 되게 어려워졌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극히 어려워졌는데, 제가 이제 이전부터 말씀드린 바가 창업이라는 것, 그 소자본 창업이죠.
네.
이제 그 임대료 주고 그다음에 인테리어하고 이런 쪽 하는데, 어, 가급적 그거는 저는 좀 하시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것이고요.
네. 네. 음.
너무 많이 합니다.
네.
너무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인테리어하고 하는데 뭐 대략 일억 이상 돈은 들 거고요.
네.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임대료라든지 이게 우리가 고정비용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이 고정비용이 따박따박 나가는 거는 정말 이제 살뜰립니다.
아.
예, 자기의 돈은 추가로 들어오는 건 없는데 가만 앉아 있는데 돈이 나가죠.
네.
그 다음에 모아놓은 돈의 일부를 투자를 해야 되죠.
네.
그러다가 이제 잘 안 되면은 저희가 축적한 모아놓은 은퇴자산까지 날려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것보다는 음, 그냥 그 자기의 전문성을 가지고, 예, 그 뭐 창직이라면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자격증을 따서 프리랜서처럼 할 수도 있고 하는 이런 쪽 길을 꼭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아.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도 미리 한 사십 대나 오십 대 때 좀 생각을 해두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퇴직하고 나셔서 어디 가서 이제 배우셔도 좋고요.
네.
저는 그래서 이제 그 이전에 이천십육 년에 책을 쓸 때, 어, 퇴직하면은 치킨집 차리지 말고 학교로 가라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네. 네. 네.
참 힘듭니다. 이제 앞으로 그 베이비 부머들이 더 많이 은퇴가 쏟아집니다.
네.
쏟아져요. 그것도 한, 향후 한 십오 년, 최소 십오 년 동안은 쏟아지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얼마나 치열하겠습니까? 그 시장이 또 치열해지는데요.
네.
그렇게 되면은 결국 돈 버는 사람들은 이제 임대업자하고 인테리어업자입니다. 그래서 예, 창업을 하는 게 반드시 나쁘다는 건 아시, 아닌데요.
아, 네.
정말 내가 확실한 아이템이 있고 여기가 정말 자신이 있고 이러면 하셔도 되는데, 그러지 않으면은 뭐 가급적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음. 네.
동네에서 골프 연습장에서 사장님 소리 듣는 분들이 속으로 이렇게 새까맣게 타, 속이 타들어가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 말고 꼭 전문성을 꼭 좀 키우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일본에서는 그래서 이제 일본은 우리나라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좀 자격증 사회입니다. 거기도 무슨 일을 하려면은 막 자격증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 네. 네.
한편으로 이제 뭐 공부 잘하고 시험 잘 본 사람은 편하기는 한데요.
네.
그, 그런 자격증이나 이런 걸 따가지고 좀 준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좀 가혹한 말인데 그냥 고삼으로 한 이 년 돌아갔다고 생각을 하고 예, 그렇게 한번 해놓으시면은 훨씬 노후가 그래도 조금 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전문성을 가지고 그, 어, 소자본 창업은 진짜 전문성이 없습니다.
네. 네.
예, 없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은 당연히 이익이 없다는 뜻입니다. 예, 누구나 할 수 없는 것을 해야 거기에 이익이 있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내가 고삼처럼 한번 죽으라고 공부를 해봐 하면은 누구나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익이 있는 것이고요.
네. 네.
그래서 꼭 좀 이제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은 문을 들어가고 나면은 큰 길이 열리는데요.
네.
넓은 문으로 들어가면 여러분들 톨게이트 아시지 않습니까?
네.
예, 톨게이트 한 열 몇 개 있는데 신나게 갔다 딱 들어가고 나면 잼이지 않습니까?
네.
예, 이게 넓은 문입니다. 예, 그래서 좁은 문은 힘든 것 같은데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 길이 쫙 넓게 펼쳐지니까요.
음.
그래서 조금 남이 안 하는 그런 조금 좁은 문으로 들어가셨으면 어떨까 합니다.
아. 아, 대표님이 아까 삼십 대 때는 이제 자기 개발이나 어쨌든 투자라는 게 이 오십 대 때 이렇게 빛을 발휘할 수도 있겠네요.
예. 예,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아, 한 번 더.
예, 예.
네.
그 사람이 이제 수명이 길어지면은 어, 몸뚱아리가, 몸뚱아리가 자산이 제일 중요한 자산이 되거든요.
네. 네.
이걸 잘 활용을 하면은 네. 예를 들어 삼십 대부터 칠십 년 동안에 정말 잘 써먹고 사는 거고요.
네. 네.
이걸 팍 사장시키고 있으면은 칠십 년 동안에 진짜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수명이 길어질수록 이 몸뚱아리가 돈도 많이 쓰지만은 어, 소득도 많이 창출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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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수명이 길어질수록 제일 중요한 자산이 내 몸뚱아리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래서 건강, 예, 그 다음에 자기의 전문성, 예, 그게 전문사회입니다, 앞으로.
음. 네. 아.
그래서 지금 전문 직종에 해당되는 것들이 이렇게 박이 터지는 이유입니다.
네. 네. 아.
젊으시니까 잘 아시겠지만요. 뭐, 뭐 하여튼 요즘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네.
예, 예, 예.
네, 맞아요. 아, 이제 또 대표님의 이런 은퇴 관련된 네, 준비에 대한 얘기와 더불어 이제 투자 관련된 얘기도 좀 나누고 싶어서 이제 최근 많은 분들이 이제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이 두 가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그건 이제 저금리가 됐으니까 이제 당연한 현상일 것 같습니다.
아,
예. 금리가 한 사 퍼센트 정도만 하더라도 뭐 그렇게 크게 관심을 안 가져도 되는데요.
네.
금리가 뭐 예금금리 기준으로 한다면은 거의 일 퍼센트 밑으로 내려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좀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당연한 흐름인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금리가 낮아지니까 자산 가격도 한 껑충 뛰니까, 예, 마치 이 두 개가 맞물려 가지고요.
네.
그래서 이게, 어, 단기적으로 overvalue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네.
한편으로는 금리가 너무 낮아져서 내가 돈을 옮겨야 됐다고 생각하는데, 한편으로 자산 가격은 일 년 동안 껑충 뛰니까 이거 좋다고 이제 막 들어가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의 이제 그런 현상이 아닌가 싶고요.
네.
그게, 어, 변화하는 초기의 시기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이런 것들이 저금리는 계속 지속되면서 이제 투자 패턴은 이제부터 자기가 장기적으로 그런 자기에 맞는 투자 패턴을 만들어 가겠죠.
네. 네.
앞으로. 예.
음, 저금리를 비롯해서 이렇게 좀 더 부동산이나 투자에 대한 관심이 증대됐다.
예, 예, 예.
근데 아무래도 아, 젊은 세대들이 이제 뭐 부동산은 사실은 이제는 좀, 좀 먼 얘기 같고 예, 좀 투자에 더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초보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투자를 처음 시작할 때 입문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히 좀 팁을 주신다면.
예. 예. 음, 예, 예. 입문 방법에 대해서는 제일 좋은 것은 일단 작은 돈이라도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예.
음,
저희 통장에 넣어놓고 펀드를 산다든지 이티에프를 산다든지 주식 종목을 산다든지 하면서 직접 해보시는 게 제일 관심을 갖는데 좋고요.
네. 아,
그냥 그건 안 하고 내가 공부를 해봐야지 하면서 책 펴놓고 이렇게 줄 놔도 그렇게 해서 일 년을, 이, 삼 년을 공부한 사람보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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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자기가 돈 넣어놓고 한 석 달 공부한 사람이 훨씬 빨리 습득을 합니다.
아, 네.
제가 초기에 처음에 운전을 할 때, 어, 차에 타이어를 한번 갈아봤습니다.
네. 네.
타이어를 갈다 보니까 타이어도 이게 폭과 이거 높이 이게 다 그 보면 숫자가 쓰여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걸로 이제 처음 인식을 하고 나서부터 아, 이게 저 숫자가 다 저래서 저렇구나 하면서 타이어를 갈고 나서부터는 내가 이 타이어를 잘 갈았는지 못 갈았는지 때문에요.
네.
한 한 달 동안은 다른 차의 타이어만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옆에 가서 이 타이어를, 이 타이어는 번호가 스펙이 어떻게 돼 있는지 보고 그랬는데요.
네. 네. 네.
그게 자기가 가지고 있으면 관심을 높아지기 마련입니다.
음, 네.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투자를 하기 전에 내가 열심히 준비를 해서 해야 되겠다는 것보다 적은 돈으로 투자를 해놓고, 해놓고 이제 그 다음에 따라가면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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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실행이 중요한 거네요.
예, 예, 그렇게 하고, 그래서 저 어디 학교 가서 학생들한테도 이제 학생들도 그런 질문들을 좀 하거든요.
네. 네.
하면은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이제 자기 돈을 한번 투자를 해봐라 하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금융회사나 투자회사에서 면접할 때 한 번씩 물어보는 것이 혹시 투자를 해보았느냐를 물어보는 것이요.
음, 네. 네. 아, 네.
예, 그런 이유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하면은 자동적으로 여러 군데 관심이 스스로 생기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신문도 조금 자세히 보게 되고, 예, 그 다음 유튜브도 이제 계속 찾아보게 되고 그렇습니다.
음, 네. 맞아요. 이게 뭐든지 이게 실행해보고 관심을 가지면서 더 많이 하, 네.
예, 예. 근데 첫 번째 처음 투자하시면서부터 큰 돈을 투자하시면 전혀 안 되고요.
네.
그게 제일 투자 기회는 언제든지 있습니다. 투자 기회는 또 한 이, 삼 년 지나면은 또 기회는 오고 오고 하기 마련이니까요.
네. 네. 네.
야, 지금 아니면은 큰일 날 것 같은데 해서 막 따라서 큰 돈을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네. 네. 네.
바닷가에서 처음 수영을 배울 때는 얕은 데로 왔다 갔다 합니다.
네.
하다가 좀 잘하면은 조금 깊은 데로 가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네. 네.
마찬가지 처음 투자를 하실 때는 조금 돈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해보시고 그게 이제 좀 익숙해지시면은 조금 금액을 늘리시고 늘리시고 하면서 투자를 하시는 방법을 꼭 좀 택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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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어, 몇 번 투자를 했다가 네. 당연히 바닷가에서 수영하다가 물도 먹고 막 힘들거든요.
네.
그렇게 하더라도 투자는 중요한 게 일단 일찍 시작을 하면서 적은 돈으로 먼저 해봐라는 것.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실패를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그 시장에 있으라는 것.
네.
예.
음.
일반적인 이제 투자의 패턴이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이 야 좋다니까 막 지금처럼 막 수익률 일 년 동안 있은 옆에 사람 보니까 일 년 동안 두 배가 됐다던데 야 일억을 넣었는데 삼억이 되었다더라. 막 가슴이 벌떡벌떡 뛰거든요.
네.
이게 나는 일억을 넣었는데 뭐 백만 원인가 늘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 해가지고 그때 따라서 이제 돈을 처음엔 조금 넣습니다.
네. 네.
누구나 큰 돈 안 넣죠. 한 이천만 원 넣었는데 사천만 원이 된 겁니다.
네. 네.
그럼 가지고 있는 돈을 다 넣어요.
맞아요.
그러다가 왕창 깔아앉죠. 그럼 돈을 다 빼버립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시장을 떠납니다.
네.
떠나서 이 주식시장 나 다시는 안 들어와 하다가 또 막 옆 사람이 돈을 벌기 시작하면 그때 또 들어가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패턴을 꼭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처음에 조금 들어가셔가지고 실패를 하더라도 돈을 잃더라도 계속 그 시장에 있어야 됩니다.
네. 음.
우리가 컨트롤하면서 이기려면은 상대방의 펀치를 맞아가면서 이겨야죠.
네. 네.
상대방의 펀치를 한 대도 안 맞고 내가 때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네.
근데 상대가 뭡니까?
음.
그 약한 상대방도 아니고 저 어마무시한 주식시장인데요.
네.
그거는 펀치를 맞을 각오를 해야 됩니다. 맞는 게 당연하고요.
음. 네.
그래서 초기에 좀 넣고 실패를 하더라도 또 펀치를 맞으면서 잊고 잊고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돈이 아까처럼 사십 중반 돼서 자산이 좀 많이 축적되었을 때는 여러분들이 투자를 통해서 자산을 관리할 수 있는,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네. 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두고두고 노후까지 예, 상대적으로 조금 더 어, 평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스킬을 습득하게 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스킬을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십시오.
음.
좀 실패를 하더라도 수업료다.
네.
예, 수업료도 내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 수업료는 내가 언젠가 반드시 받아낼 거야.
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요.
네.
계속 그 시장에 있으시면서 있어야 됩니다.
음.
투자 시장에서 돈을 벌려면은 쉽게 말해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려면은 주식시장에 계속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음. 일단 어쨌든 있, 있고 계속해서 좀 여유 자금을 좀 부담 없이 좀 하다 보면 좀 더 네, 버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예, 물론입니다. 예, 예, 예. 그럼 젊을 때는 뭐 여유자금이라는 것이 자기가 근로소득으로 통해서 매월 여유자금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예. 내가 이게 돈 지금 뭐 이, 아, 이거 큰일 났다 뭐 이게 하는데 그 다음 한 달 지나면은 또 월급이 좀 들어오고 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젊은 층은 얼마든지 투자를 좀 많이 해도 된다고 하는 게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네. 음.
근데 칠십 대면은 내가 손해를 봤는데 한 달 지나도 돈이 안 들어오고 더 빼냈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는 조심을 해서 이제 투자를 해야 되고요. 젊을 때는 이제 완전히 다른 상황이니까요. 예, 좀 저는 과감하게 하시라고 하고 싶습니다.
야. 네.
좀 더 과감하게 좀 하면.
예, 여러분들이 자녀가 있으면은 자녀들한테는 정말 편안하거든요.
네.
이티에프나 안 그러면 종합주가지수 인덱스나 뭐 이런 거, 안 그러면 아주 좋은 종목이 우량 종목이 있다고 생각되신다면은 그런 거, 뭐 바이오 이티에프라든지 이런 것들 사주시고, 그냥 용돈 할아버지한테 용돈 받으면은 그냥 그거 사주고 사주고 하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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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나중에 진짜 그 자녀가 한 스무 살 되어서 대학을 간다 혹은 유학을 간다 할 때 아주 큰 밑천이 될 거고, 나중에 그 밑천이 꽤 많이 불어나면은 그 통장 주고 너가 알아서 이제 나머지 삶을 살아라 이렇게.
네.